제육 장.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감사의 기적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그리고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백성들의 결핍을 보셨습니다. 모두 광야에서 주리고 배고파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 번째는 한 아이와 예수님이 먼저 감사하셨습니다. 안드레가 데려온 한 아이가 감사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축사하시니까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작은 아이의 감사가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예수님도 아이가 주신 음식을 축사하셨습니다. 축사는 축복하고 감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주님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는 재생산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축사하시고, 즉 감사하시고 나누어 주신 떡이 계속 재생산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은 감사가 바로 기적이라는 걸 이적을 통하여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 기적이 일어난 때가 유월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감사절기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이 구원받은 재생산의 역사가 일어났던 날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스러기도 감사하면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명령을 받들어 작은 부스러기라도 하나도 버리지 않고 모았습니다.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찬 떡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겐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모아서 바자회를 하고 나누어 주니까 선교지와 선교사님께 나눔의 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주님이 감사하시고 축복하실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며 예배할 때 기적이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 작은 감사로 재생산하는 기적과 나눔의 기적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움켜쥐고 혼자 가지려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작은 나눔이라도 섬김으로 나눌 때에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작은 것이지만 선교지에서 큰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내 삶 가운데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